아, 요즘 어디 가나 이제 태후가 정말 이슈고, 그건 사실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재미있는 건 사실이에요. 싫긴 하지만 재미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완전 신드롬인데 송중기가 요즘 들어서 아통령이라, 예, 아줌마들의 대통령.
아통령? 왜?
뽀통령은 뽀로로, 뽀로로니까.
뽀통령은 애들. 뽀, 뽀로로, 뽀로로.
어. 아통령, 아줌마들의 대통령 송중기, 송통령이 됐어요.
아, 송통령이네요.
예.
근데 진짜로 인기가 장난이 아닌 게 친구랑 시내에서 밥을 먹잖아요.
네.
한 뭐 밥 먹고 차 마시고 뭐 영화 보러 가고 이럴 수 있잖아요.
네네.
세 군데를 가면 세 군데가 다 태양의 후예 오에스티가 나오고 있어. 정말 카페건 뭐, 아, 이거,
아, You are my 이거. 근데 이거, 이거 진짜로 여성분들은 되게 집중해서 들으니까 모르겠지만 남성분들은 대충 그냥 재밌게 보고 그냥 뭐 노래는 뭐 그냥 집어치우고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예전에 리니 부른 You are my destiny 이거랑 비슷하지 않아?
어, 앞부분이 비슷한.
비슷해. 안 비슷하다는 거 봐.
아.
저 송빠 저 안, 안 비슷하다는 거 봐.
근데 저는 진짜로 그 노래 있잖아요. 그 다비치의 이 사랑, 그 다음에 Every Every time I see you 그대 뭐, 나 정말 이 노래가 너무 좋은 거야.
저기 죄송한데 찰랑거리지 마세요. 제 네.
그래가지고 이거랑 그 다음에 그 거미가 부른 그 사랑 뭐죠?
네.
제목 뭐죠? 미안해요. 네, 거미 거미 씨가 부른 그 노래 이 세 곡을 계속 차 안에서 들으면서 계속 그 송중기 씨와 송혜교 씨의 사랑을 떠올리는 거예요.
네네네.
내가 차 안에서 운전하면서. 너무 좋아요.
네.
You are my everything.
그래서 요즘에 예, 여성분들의 어떤 그 심리적인 중독 증세가 이제는 국가적인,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얼마나 중독이 됐는지, 어, 정말 마약과 술보다도 더 중독이 지금 더 되고 있다는 송중기 씨에 대한 중독 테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중독 테스트 내가 어디까지 그래, 예?
이거 딱 보지 말고 한번 손 들어봐요. 정민 씨도 한번 테스트 해봐요.
아, 그래요. 그럼 그럼 해주세요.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한번 테스트 해봐요. 실제로.
네, 손가락을 꼽겠습니다.
첫 번째,
응.
군복을 보면 가슴이 벌렁거린다.
아, 그럼. 저는 아까 여유만만 녹화하는데 어떤 분이 산악구조대야. 그래갖고 산악구조대 제복을 입고 왔는데 그걸 봐도 떨리더라.
유니폼, 유니폼.
<laughs> 요즘은 제복만 보면 떨려.
남성분들 왜 손 안 드세요? 남성분들 왜 손 안 드세요? 남성분들도 다른 의미로 군복 보면 벌렁거리잖아요.
치가 떨려.
남성분들도 다른 의미로 예, 벌렁거려.
치가 떨린데.
두 번째. 아휴, 물어볼 필요도 없어.
빨리 하세요, 빨리.
나도 모르게 자꾸 다나카 말투가 나온다.
정말 그렇지 말입니다. 우리 단톡방은 다 그렇지 말입니다요.
아이씨. 아이, 짜증나.
또
삼 단계. 검색창에 우르크나 송혜교 립스틱에 관련된 요런 비슷한 어떤, 예, 태후에 관련된 검색어를 검색해 본 적이 있다.
당연하죠. 우르크 해봤죠? 태양의 후예 실제 촬영지 해봤죠? 송혜교 립스틱 해봤죠? 귀걸이 해봤죠? 시계 해봤죠? 다 해봤어요, 저는.
사 단계. 송중기가 마지막에 단결 하고 할 때 나도 모르게 손으로 단결을 해본 적이 있다.
이거는, 이건 진짜 뻥이 아니고 나 일어나서 하잖아. 일어나서. <laughs> 단결! 일어나서 해, 정말로. 그리고 친한 언니들끼리 이제 마주치잖아요. 회사 안에서 왔다 갔다 하다 마주치면 단결.
아, 진짜.
송중기 씨 그 손가락 각도가 있다? 각도가 딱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맞춰서.
아, 근데 경례 잘한다.
네.
경례를 할 때 기본이 엄지손가락이 보이지 않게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뒤집어지거나 이렇게 앞으로 보이면 안 되고 나를, 날로 이렇게 딱 해야 되거든요.
단결. 그리고 단결을 막, 단결! 이거 아니야. 정말로 송중기 씨 되게 간결하게 단결.
대위잖아. 아이, 송중기라서 아니야.
아, 대위라서 그런 거야?
송중기가, 송중기 하렘이가 와도 만약에 송중기가 이병이었어 봐. 땡! 땡! 이러지.
아, 대위니까 단결 하는 거예요?
당연하지. 그, 태후 보면서 이 장면 나온 거 알죠? 그, 누구야? 그 중인의 아빠 왔을 때.
어, 사, 사령, 사령관님, 사령관님.
아빠가 쓰리스타잖아. 쓰리스타가 비행기 타고 오잖아. 근데 비행기 앞에 쫙 나열돼 있죠. 거기 있는 사람들이 일반 군인들은 제대할 때까지 거의 못 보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어.
왜냐? 이성 장군이 있었고, 뭐 대령 막 해서 쫙 있었는데, 거기 정말 웃기는 장면이 나왔어.
음.
남자들은 그거 보면서 웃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왜, 왜?
삼, 쓰리스타가 딱 나와서 악수를 딱 청해. 군대는 희한하게, 희한하게 무조건 악수를 해. 그러니까 일렬로 서서 다 악수를 한단 말이야.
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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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딱 처음 악수를 하는 사람은 투스타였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악수를 합니다. 어, 수고 많네. 딱 악수하니까 그냥 악수를 합니다. 투스타는. 근데 그 다음 사람이 누구였는 줄 알아요? 대령이었어. 대령.
어, 그러면 안 돼요?
대령은요, 어디 그 일반 지금 군부대를 가면은 손까딱 안 하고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그쵸? 근데 그 대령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악수를 하는데, 대령!
이렇게?
하나! 둘! 진짜로.
맞아.
이게, 이게 그 자리에서나 가능한 거야. 대령이 어디 가서 관등성명을 그렇게 크게 돼. 쓰리스타 앞이니까 그렇게 되지.
아. 아, 그러면 굉장히 고증이 잘 된 드라마, 웰메이드 드라마네요.
그 부분만. 그 상황 지리는 상황이죠.
지린다니요.
팬티 없이 못 보는 장면이었습니다라고. 팬티 없이 못 보는 장면이야. 일반 병인데 쓰리스타가 악수하는, 악수를 청할 때 자기도 모르게 찔끔하지.
아니, 저는 근데 그게 정말 죄송한데, 군대를 안 가서 모르는데, 아니, 그 사령관이랑 일반 병사랑 뭐 지릴 정도, 아니, 솔직히 생리현상이 그렇게 나올 정도로 힘드냐고요.
네.
나는, 저는 솔직히 우리 회사 사장님 봤다.
아,
그러면, 안녕하세요. 인사할 수 있거든요? 저 일반 팀원이에요. 삼, 삼직급?
그죠, 그죠. 근데 이정민 아나운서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언제든지 도저히 나는 이 회사하고 나하고 너무너무 맞지 않는다.
네. 네.
정말, 그러니까 이정민이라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정말 이 회사하고는 맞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 본인은 사표를 쓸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응. 있죠.
군인은 그만둘 수 있는 권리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아시겠습니까? 네네.
그리고 저 사람이 예를 들어서 죽어! 그럼 죽는 시늉이라도 해야 된다.
아니, 죽어야 돼요. <laughs> 쓰리, 쓰리스타가 말하는.
국군의 날 행사 때요. 어떤 분께서 또 이제 국군의 날 행사 때는요, 원스타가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지휘합니다.
네네네.
왜냐면 삼성 장군, 사성 장군들이 이제 퍼레이드에 이제 있잖아요.
그, 오.
그러니까 원스타가 자전거 타면서 야야 조금만 속도 줄여, 조금만 속도 줄여, 선도, 선도! 막 이러면서 달리는 거지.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정말 별 하나 달기도 그렇게 어렵다고 하던데.
아, 그럼요.
그렇군요.
그럼요. 아, 그러니까
근데 그 확률로, 그러니까 비율 확률이라 그러면 몇 대 몇이죠?
이렇게 따지면 돼요. 삼성에 다니는 사람이 삼성 임원 된 거예요.
어.
그 확률이에요. 삼성에 다니는 사람들 중에 임원 다니는 사람이 정말 극악의 확률이잖아요. 그 정도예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장교급만 쳤을 때 병들은 빼고 어, 아예 안 돼.
아예 일반 사병은 빼고.
진구는 아무리 높아져도 절대로 별을 달 수가 없어. 상사잖아. 나중에 원사 되지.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그 개념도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여자들은 무슨 뭐 원사가 어떻고 도대체 왜 그 사령관님께서 우리 친구를 저렇게 미워하는가. 그래서 제가 그때 남편이 필요하더라고요.
네.
왜냐면 저는 군인 그걸 모르니까. 그래서 물어봤어요.
네.
도대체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무리 그래도 상사는 원사밖에 못 되고 저들과는 아예 부류가 다른 거다 막 이러는데 막 너무 분노가 치미는 거야. 그런 계급 사회가 어딨어.
계급 사회예요. 아니, 군대가 계급 사회야 원래. 카이스트 제도가 현존하는 지역이야.
카스트, 카이스트 아니고.
카스트. <laughs>
어, 아, 그러니까 저는 <laughs> 여자니까 화가 나고.
아, 나도 지금 되게 화가 나. <laughs> 창피했어.
아, 근데 이거 다 안 할 거예요? 나 네 개 다 됐어.
아, 오케이. 네 개 중에. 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드라마 때문에 커플이나 부부가 싸움을 한 적이 있다. 오 단계입니다.
당연하죠.
아, 아, 그렇지.
완벽합니다, 저는.
어, 다섯 번째는 안 하는 게 남자친구나 커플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 그잖아? 그러면 그런 분들은 사 단계까지만 체크를 하면 돼요.
그럴 수 있죠.
어때요? 몇, 몇 개?
어, 다섯 개 다예요. 아, 저는 정말 그 태양의 후예를 보는데 보기 전부터 계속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빠진다. 네.
그 드라마가 그렇게 유치한데 왜 보냐.
네.
보면 볼 때만 뭐
카톡 왔대요, 근데.
최민식 씨한테 <laughs> 카톡 왔어요. 제게 아니에요. 하여튼 뭐, 예.
최민식 씨. 내가! 내가 지금 마이크 보고 있어. 우리 살랑살랑. 최민식 씨한테 카톡이 왔습니다.
그래요.
아, 우리 지금 다섯 단, 다섯 단계 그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어떤 반응들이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개. 네.
어, 다섯 손가락 다 접을 기세라고 케이엘에스님께서 얘기를 하셨고요.
음.
아, 우리 조현상님께서 진짜 벌렁벌렁하지. 아, 그리고 다른 의미로 예비군 작년에 끝났어요. 라고 보내셨고요.
아,
예, 그리고 맞지 말입니다. 하면서 다들 다비치의 지금이라는 것은 멜론 차트 현재 이 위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네.
다비치 이사랑인데?
다비치의 지금 멜론 차트 이 위.
지금인가요? 아, 지금.
네네.
음, 다비치가 지금.
아, 지금 현재.
네, 현재.
응.
태양의 후예 관심 좀 가져요. 우리 이거 주제야, 오늘.